안녕하세요. 오늘은 설 연휴 중에 설날 당일입니다. 저희 집은 따로 구정이라고 해가지고 어디 시골에 내려가거나 뭔가 하지 않아서 가족들하고 점심 밥을 맛있게 먹고 나가지고 그러고 왔어요. 떡국 많이 드셨나요? 이 <laughs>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 이미 설 연휴는 지나고도 남았을 텐데 <laughs> 저희가 요즘 지금이 딱 앨범을 작업하고 있는 기간이에요. 그래가지고 주혁이 형이 안타깝게 이번 연휴 때는 거제도에 고향에 내려가지 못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홍대 작업실 한켠에서 <laughs> 혼자 쪼그리고 앉아 있을 텐데 제가 또 가족들하고 밥도 맛있게 먹었고 했으니까 의를 다지기 위해 가지고 주혁이 형 홍대 집으로 찾아가고 있는 길입니다. 고속도로가 연휴라서 그런지 엄청 막히네요. 주혁이 형이 놀러 오면은 동네에서 맛있는 거를 사준다 그랬는데 점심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가자마자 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올해 신년의 목표가 유튜버 되기인데 유튜브 스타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주혁이 형이랑 같이 타거나 옆에 누가 있으면 얘기라도 할 텐데 뭐 이거 할 얘기도 없고. 안녕하세요.
벌써?
영상 찍고 있었어요.
와, 지금 몰골이 그진데.
<laughs> 셀카봉을 안 챙겨가지고.
와. 아, 어.
와우, 주혁이 형 안녕하세요.
아,
<laughs> 와, 드디어 도착을 했네요. <laughs> 와, 오늘 설 연휴 명절일 때 뭐 하고 계셨나요?
아, 작업하고 있었어요.
<laughs> 와, 역시.
음.
제가 드디어 인천에서 서울까지 무려 40분, 한 50분의 시간을 들여가지고 주혁이 형의 집 작업실로 왔는데요.
음, 고생했네.
아니, 형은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으면 안 돼. 아직 형을 소개하기 전이기 때문에.
아, 그래?
네, 가만히 있어요.
어, 어,
인천에서 서울까지 주혁이 형 집까지 무려 한 50분의 시간을 들여서 힘들게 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주혁이 형 작업실이고요. 완전 난장판이죠? 이렇게 건담, 이 작업보다 건담 만드는 시간이 제가 봤을 때 좀 더 긴 것 같아요, 이 형은. 자, 이쯤 되면은 자, 기프트의 건담 전문가 이주혁 씨 한번 모시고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혹시? 지금 이주혁 씨?
아, 메이크업을 좀 해야 돼가지고. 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조명 집 조명이 왜 이렇게 파래요?
아, 이게 원래 파랗게 안 나올 텐데.
집 조명이 너무 파래. 이거 어떻게 해요?
네. 이거 때문인가? 이걸 한번.
어! 우와, 우와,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됐다, 됐다, 됐다. 이것 때문이네.
와, 아.
아니, 그냥 하지 말죠. 그냥 할까요?
파랗게?
네, 퍼렇게.
그래도 너 안 파란 게 더 낫지. 이거 위에를 접으면 될 것 같아.
아니, 뭐 어때요? 퍼런 것도 멋있지. 아닌가? 제가 만든 건 좀 작아요. 제가 초짜라 가지고.
아, 잘 만들었어. 이거 가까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 잘 만든. 근데 조명이 너무 파래갖고 이상하게 나와요.
아, 오늘 형우가 망원에 놀러 와가지고 같이 이제 마실 나가고 있습니다. 밥도 먹고. 예.
작업을 원래 그러니까 맞아요. 제가 방해를 좀 했어요. 그래서 주혁이 형이 원래 <laughs> 작업을 하고 있었잖아요.
아, 뭐.
그죠?
그렇지. 하고는 있어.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또 그랬죠. 형, 우리 인간적으로 건담 조금만 만들고 갑시다. 그래서 만들다가 좀 허기가 졌잖아요.
아, 그치.
그래서 시장에 가서 밥을 먹자. 네, 나오니까 어두워진 거야.
<laughs>
<laughs> 이렇게 하루가 가요. 이렇게. 어? 오늘 어떤 거 먹을 건데 형이 사주는 거예요?
아, 내가 사줘야지.
거짓말.
어? 아, 내가 사줄게.
아, 진짜요? 뭐 어떤 거 사줄 건데요?
어, 한번 슬 둘러보자.
네. 그래도 내가 봤을 때 시장 안은 모르겠는데 한 프랜차이즈나 이런 거 다 열려 있는데요?
그래. 프랜차이즈 많으니까 일단 시장 안에 한번 보고.
형은 주로 시장 오면은 뭐 드시는데요?
나? 나는 혼자 와가지고 마늘, 양파 이런 거 사서 가지 그냥.
네. 아니, 그니까, 아니, 아,
혼자 와서 먹기 좀 그러잖아.
여기 맛있는 거 많으니까.
그렇지.
그리고 아, 호떡 맛있어. 아, 호떡 좋아하잖아.
호떡? 아, 호떡 진짜 맛있죠, 호떡.
아, 집에 호떡 믹스 사놨는데 해 먹으려고.
씨앗 호떡. 아, 진짜 호떡 해 먹으려고?
어. 근데 그거 혼자 있을 때 잘 안, 그게 안 되니까 아직 그대로 있어.
그거 만드는 거 해야 되겠다.
어.
저도 친구 집에 다코야키 불판이 있어서 다코야키 했는데 다코야키 불판에서 오코노미야키 만드는 건 저희밖에 없었어요.
와, <laughs>
<laughs> 아니, 다코야키 불판이야. 근데 다 완성본 보니까 오코노미야키가 돼 있더라고.
어떻게 하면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아, 그게 안 돼요, 그게. 동그랗게 애초에 안 돼, 그게.
근데 원래 기술이 좀 필요하다 그랬어. 그게 좀 어렵.
그게 약간 진입장벽이 있어, 확실한 건.
그렇다고 다들.
다코야키는 진입장벽이 있는 음식이야.
그치, 그거 기술이 필요하죠. 떼굴떼굴 돌려야 되잖아.
맞네.
다 문 닫았다.
다
저희가 원래 망원시장에 가서 <laughs> 맛있는 거 사 먹으려고 갔는데 <laughs> 너무 늦게 가가지고.
예, 연휴라서 또 설 당일이라 가지고 문을 다 닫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어떻게 족발집이 열어가지고 <laughs> 족발 사와가지고 집에서 먹어요.
<laughs> 족발 맛있겠다.
맛있겠죠? <laughs>
먹어. 맛있어?
네. 주혁이 형이 오늘 저한테 타주실 커피는 어떤 커피죠?
아메리카노요.
무슨 아메리카노요? 뭐 커피 콩 이런 거 뭐 종류 없어요?
아, 어디 거였지? 예. 어디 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희 어머니 가게에서 파는, 예, 커피콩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자세히 찍으시면 살짝 제가 허접인 게 들켜버리기 때문에.
형 고수라면서요.
네?
고수라면서요.
그런 적 없는데?
그러면은 그 커피 내릴 때 노하우가 있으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뜸을 한번 이렇게 들여줘야 되는데 이게 앞이 자세히 보시면 이게 찌그러져 있어요.
예. 예, 뜸을 한번 이렇게 들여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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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구멍이 넓어서 제가 짜부러뜨렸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이게 원래 물주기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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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딱 해서 이게 1분 좀 또 기다려요.
음,
이렇게 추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